따라서 하세요. 이름은 세상에서 가장 짧은 주문이다.
가장 짧은 주문이다.
저는 아호라든지 이름을 뭐라 그러는 거 아니, 수호신장이라 그래요. 아호를 나갈 때 제가 항상 그 조용신이 위로 가든지 약신이 아래 오든지 아니면 약신이 위에 가든지 조용신이 아래 오든지, 그래서 꼭 위아래를 구분해서 쓰잖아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풀어보자고요. 그랬을 때 저 불자는 자기들이 외에는 그 주문이 있죠.
네.
뭐가 있죠? 가장 간단한 게 관세음보살하잖아. 나무 관세음보살하잖아. 그 다음에 경전 중에서 반야심경이죠.
네.
그렇다고 하면은 저희 명리를 하는 사람의 가장 짧은 그 주문이 뭐라고요? 이름이요. 이름하고 아호요. 저희들이 이제 조금 길게 생각하면, 저 불교에서는 반야심경 있어, 기독교에서는 저 주기도문 있어. 그것처럼 저희의 그 주문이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은 60갑자예요. 저요, 갑자울적 병인정명 무진기사 경호신미 임신계요 갑술노래 병자종축 무인기며 경진기사 이모개미, 이런 식으로 60갑자 하면은 몇 초 걸리는 거 아니, 한 22초나 23초 걸려요. 혹시 내가 마음에 울적한 기분이 들고 마음이 산란할 때요, 60갑자를 한 번만 딱 해보세요. 엄청나게 빨라요. 이게요, 조금 천천히 하면 30초뿐이 안 걸려. 그러면 그거 하는 중에 어떻게 마음이 쫙 내려. 그러면 가장 빨리 주문을 외울 수 있는 거예요. 내 스스로 마음의 평정심을. 그러면 자기 나름대로 뭔가 하세요. 그러면 60갑자 한 번 다 그렇게 하면은 글자 수가 몇 개예요? 아, 260이 120잖아요. 120자뿐이 안 돼요. 그러면 기도문 중에서는, 주문 중에서는 가장 짧은 거예요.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이름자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잖아요. 우리 천이라고 하는 것은 천유사덕하니 그랬어. 그러면 사덕에 뭐가 있죠? 어이, 하늘의 사덕에 원형이정이 있잖아요. 하늘의 사덕이 원형이정이 있어요. 그러면 천유사시라 그랬어. 하늘에는 사시가 있다 그랬어. 그러면 사시가 뭐죠? 춘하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 춘하추동이 있다.
그러면 하늘에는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으로서는 이게 명리에서는 뭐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천간 열 글자가 있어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에서 갑에서 계수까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땅에는 뭐가 있느냐는 얘기예요. 저 지우 사방한다 그랬어요. 사방이 뭐예요? 동서남북이죠. 그러면 지우 오행하니 그랬어요. 저희 잘 알고 계시는 오행이 뭐죠? 자, 저희들은 목화토금수요. 근데 지난 시간에 천지창조의 순서가 하도였어. 그렇죠? 하도 순서는 뭐였죠? 수화, 목금토. 수화가 가장 1, 2, 3의 생명이 나온다 그랬어. 그래서 목이고 열매가 열리고 가운데로 한번 꺾여져 들어가고. 그러면은 지지 글자가 있죠. 이게 천과 지요. 그런데 삼재사상으로 얘기하면은 천지인이 하나라 해야 되죠. 그럼 사람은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을 같이 받아가지고 태어나서 이게 인이라. 그래서 이게 천지인이라. 저 사람은 천과 지의 그 기운을 동시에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동시에 다 가지고 있을 때 하늘의 사덕을 사람이 받은 것이 뭐죠? 인의 예지라 그랬어. 이게 인의 예지. 그러면 오상인데 저 하늘이 주어서 하늘이 너 받아라 해가지고 주어서 사람만이 받아가지고 태어난 것이 인의 예지 신이죠. 그게 오상인데 아니 왜 신이 왜 빠져? 신은 토기 때문에 토가 하도에서 보면 가운데 꺾여져 들어왔죠. 그러면 인의 예지가 결정이 되면 신은 자동빵이요. 생긴 거예요 벌써. 그러니까 여기는 없어도 그 자체 내로 인의 예지가 있으면은 신은 자동으로 생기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가 사덕을 받으면은 인의 예지요. 그런데 하늘이 가지고 있는 춘하추동을 사람이 받으면 이게 뭐가 된다고요? 다 같이 희노애락. 그러면은 땅이 가지고 있는 동서남북을 사람이 받으면 이게 뭐라? 전후좌우요.
아, 여기 앞에요, 뒤요, 왼쪽하고 오른쪽이요. 사지팔다리 머리 다 있네. 그러면 이게 전후 좌우가 됩니다. 그러면 땅이 가지고 있는 수화목금토를 사람이 받으면은 뭐가 있는 거라?
우정.
간신비패신이 있는 거라. 하늘과 땅의 기운을 사람이 받았을 때 참 멋지게 가지고 있죠?
네.
그러면 천지인이 따로따로가 아니라 같이 가야죠. 그랬을 때 우리 인의 예지는 이걸 가지고 본성이라 그래. 다시 본성.
본성.
이게 본성이고 품성이고 이제 성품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요걸 가지고 본성을 줄여서 그냥 성으로 이렇게 쓴다고요. 그러면 희노애락은 우리 본성이 여기 인의 예신이 있는데 이게 감정이라고 하는 놈이 나한테 몰려 들어와. 그래서 내가 그걸 받아야 돼요. 그게 희노애락이잖아요. 자, 어떤 때는 즐거움이 나한테 들어올 때가 있고 성냄이 되는 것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그때 가서 감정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 성이라고 하는 것이 본성이 내가 가지고 있는데 이게 감정이 이입되는 거죠, 나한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성정이 어떻다 그러는 거잖아. 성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신이라. 정신이 문제예요. 그랬을 때 전후좌우는 머리가 있고 이제 팔다리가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이게 전후좌우가 뭔가 하니 육신이에요. 그럴 때 여기서 간신비면 간담 비위 이렇게 해서 음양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육장육부요. 그래서 줄여서 오장육부 그래. 그래서 이걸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 장부요. 그렇죠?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장부라고. 이게 저 체와 용의 관계요. 요것도 체와 용의 관계요. 그랬을 때 크게 얘기하면 이거는 정신이고 이거는 말하자면 육신이라고. 그러면 하늘과 땅의 기운을 다 받았다고 하는 것이 다시 부정. 그 다음에 이게 모혈이라 그래요. 다시 부정모혈.
부정모혈.
자식은 아버지의 정기와 어머니 피를 받아서 그대로 태어난 거예요. 그랬을 때 이름자가 결국 저희들 제 이름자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름자는 이 기운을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그대로 받은 거라고. 그랬을 때 이 천도에는 성정이 이렇게 있어요. 이 지도에는 육신과 장부가 있는데 우리 육신이 건강이 있다고. 그러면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아, 이 사람이 인하냐 아니면은 의롭냐, 우리가 성정을 알 수가 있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병화의 기운을 일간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게 굉장히 봄에 초목을 길러놓은 거예요. 그럼 성격이 어떻다?
밝다.
밝다. 밝고 세상에 할 일이 있어. 자기 임무가 있어. 바빠. 그리고 옥토에 뿌리 박았으니까 에너지도 강해. 성격까지 다 나와. 그랬을 때 우리가 사주를 봐가지고 이 사람이 뭐를 아는 거 아니? 정신을 알고 건강을 안다는 얘기지.
네.
이게 사주팔자는 몇 글자예요? 8글자예요. 사주팔자는 8글자요. 그런데 음양오행은 그 기운이 몇 가지요?
5가지.
5가지요. 그러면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불균형이 올 수밖에 없잖아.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치우치다 보면 부족한 부분이 생길 거라뇨.
네.
그래서 꼭 이게 너무 지나친 것을 클 때 지나칠과, 그래서 이걸 태과라 그래. 다 같이 태과.
태과.
부족한 것을 아니불 미칠 것, 미치지 못한다 그래서 불급이라는 말이 있어. 다시 태과불급.
태과불급.
여덟 자와 다섯 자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선천적으로 타고난 사주팔자는 태과와 불급이 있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 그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을 태과되면은 그 기운 빼줘야죠.
네.
이게 설기시켜준다 그래. 아니면 그 기운을 덜어내주는 쪽으로 해야죠. 자, 화기가 너무 많으면은 수로 끄는 것도 있지만 더 좋은 방법은 습토로 빼주는 방법도 있죠.
네.
자, 예를 들어서 토기운이 강하다. 그러면 금으로 빼줘야죠. 그 목국토 하는 방법도 있고. 자, 그 다음에 불급. 내가 화가 부족해. 부족하면 그 부족한 화를 어떻게 돼요? 채워줘. 그러면 천간에는 병화나 정화가 있어. 그러면 그 화를 채워줄 때 천간과 지지가 맞바라보게 저 통근이 되거나 아니면은 저 투간이나 투출되게 연결시켜줘서 화를 아래다 넣어주죠.
그걸 보충해 줘야지. 그래서 좋은 작명을 통해서 아니면 아호를 통해서 태가와 불급된 그 상황을 조금 더 좋은 쪽으로 해줄 수 있는 것이 작명이나 아호뿐이 없잖아요. 그쪽으로 해줘야죠. 그래서 이것을 중화를 시키게. 그러면 이 얘기는 뭔고 하니 많은 사람들이 물어요. 정말 내가 개명하면은 정말 운이 좋은 쪽으로 갈까요? 이 이야기를. 그래서 제가 그래요. 그거 믿지 않으시면은 왜 개명하려고 하느냐고. 그걸 믿어야 되거든요. 그게 믿었을 때 그 반응을 해주지. 내가 믿지도 않는데 그게 빛날 수는 절대로 없다. 의심치 마시라 그러는 거거든. 예. 자, 그래서 좋은 작명을 통해 가지고 부족한 부분을 그래서 채워줘야 돼. 그랬을 때 제가 이제 하는 얘기가 그거야. 자, 아호를 만약에 가진다? 그러면은 아호를 가진 사람들이 대개 사장을 시켜요. 불러주지 않으면. 꽃이라고 하는 그 시가 누가 졌다 그랬죠?
김춘수.
예?
김춘수.
아, 김춘수. 그대가 나의 이름을 불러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 아호 받으면 제가 하는 얘기가 있죠. 그 아호가 불려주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아니, 주변에 있는 친지들에게 아니면 모임체에서 밥을 사야 된다 그랬잖아. 밥을 사고 그 이름이 불려주도록. 부모님도 불러주고 남편도 불러주고 아내도 불러주고 이게 자꾸 불려주도록 해요. 그래서 우리 도반들끼리 아호를 가지고 아호로 다 불러주잖아요. 그렇게 하고 나도 아호로 부르는 게 굉장히 편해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좋은 작명을 하는 저 세세한 부분을 앞으로 저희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요게 원격이 봄입니다. 봄이니까 태어났을 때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 원이 언제서부터 언제까지인고 하니 태어나가지고 이게 청소년기에 여기가 해당할까요? 그러면 이 형격은 여름에서 이게 형이 초목이 무성하게 번져가는 때죠. 그러니까 그 기운이 성장과 확산이니까 이 기운이 청장년기에 여기가 해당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이격은 이것이 이제 말하자면 가을이거든. 가을이니까 성숙되는 거죠. 그게 성숙돼서 저 사회적으로도 딱 안착이 되고 그런 노년기에. 그렇게 하고 요거는 전체라고요.
저희가 이게 다 같이 원형이죠.
원형이죠.
그래서 원은 춘이요, 형은 하요, 이는 추요, 정은 겨울이다 그거예요. 그래서 이게 인, 예, 의, 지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 이름자에 벌써 아까 저기서 말씀드린 대로 천도와 지도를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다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름자는 이게 DNA를 받고 먼 조상부터 내가 내려오는 거니까 이것은 붙박이죠.
네.
그런데 이렇게 김 아무개 있다고 하면은 이름자 첫자를 천간으로 보는 거라. 이름자 저 두 번째 자를 지지로 보는 거라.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독자가, 구독자가 저한테 질문해 온 얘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도대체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냐? 이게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어디 저 작명책에 이런 얘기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은 효명작명에서만 사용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왜 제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느냐 하는 이야기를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랬을 때 이게 천간과 지지에 이렇게 들어오는 이유를 명식을 통해서 한번 보자고요. 이런 명식이 있어요. 이럴 때 아호나 이름자를 어떻게 지어야 될까? 지금 여기서 이게 조후가 되어 있는가 보자고요. 조후가 되어 있습니까?
물이 너무 많아요.
조후가 부족하죠. 그러면 여기서 조후는 어떤 것이라 해야죠? 병화요. 그게 자월의 자시라 그랬어요. 자월의 자시면은 이게 해가 아니고 별빛이나 달빛이나 이런 거라 돼 있어. 그러면 지금 병화가 조후용신이라. 그런데 자월일 때는 병화가 더 좋아요? 정화가 더 좋아요? 정화가 더 좋습니다. 저게 정화가 더 좋은데 왜 굳이 병화를 썼느냐 그 얘기지. 자, 우선 그러면 병화나 정화 중에서 한 가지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여기서 병이 되는 게 뭐예요? 수가, 겨울철에 수가 너무 많죠. 그러면 이게 병이라 하면 약이 있어야죠. 그럼 약이 뭘까요? 무토가 병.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 이 무토가 위에서 막아줘야 돼요? 아래에서 막아줘야 돼요? 아래에서 막아줘야 돼요. 아래에서 막아줬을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대운에서 무토가 오는 때가 더 좋아요? 술토가 오는 때가 더 좋아요?
술토가 오는 데가 더 좋죠. 아니요. 이게 예를 들어서 무술토가, 이제 무토가 온다고 할 때 여기 오는 것보다도 술토가 아래에 왔을 때, 지지에 왔을 때 지지하고 대입시켜 주는 거니까.
네.
지금 여기서 무토가 더 급해요? 병정화가 더 급해요?
무토.
무토가 더 급해요.
네.
그러면 이 무토가 위로 가야 돼요? 아래로 가야 돼요? 아래로 가야 돼요. 그러면 이름자에서 아래로 가야지.
네.
여기는 천간이고 여기 지지라고 봤을 때 이게 아래로 이게 흑토자가 이게 무토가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서 자월은 정화가 더 좋으니까 정화를 넣어. 요 위에다가. 그러면 정화를 넣는다면 어떤 문제가 생겨?
을목이 싫어요.
아유, 을목을 태우잖아.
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수가 굉장히 많고 이게 을목이 아니고 갑목이라고 하면 정화를 써줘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그러면 이걸 갑목이라고 하면 겨울철에 목생화 해가지고 화기를 돋워주잖아. 그래서 정화가 심지 역할을 한다고.
네.
그랬을 때는 이게 참 이게 아주 섬세한 거죠. 이게 갑미라고 하는 것은 없지만 이게 갑목이라고 하면 이름자에 정화를 이렇게 넣어. 그럼 자보자고요. 여기가 8획이고 이게 7획이고 요것이 9획이요. 그러면 9획하고 7획하고 합치면 얼마요?
16,
16획이요. 이건 8획하고 7획하고 15획.
15,
그러면 9획하고 8획하고 17. 이거 다 합하면 8, 7, 9 다 얼마죠?
24.
정격이 24획이 된다고. 지금 여기서 핵심이 뭔고 하니 홀수가 두 개 있으면 뭐가 꼭 있어야 된다고?
짝수.
짝수가 하나 껴야 돼. 여기서 음양 배합이 돼야 돼. 이게 가장 기본이요. 다음번에 이게 원형이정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냐? 요게 10%, 요게 10%, 요게 10%, 요게 그럼 70% 나오겠네?
70%.
그렇죠?
네.
이런 비율로 가는 거예요. 요렇게 맞췄다는 것이, 자, 이름자 첫자에는 병화의 기운을 썼죠.
네.
이름자 아래는 뭘 썼어요? 흑토의 기운을 썼죠. 무토의 기운을 썼죠. 이것이 작명할 때 3대 요소인 한자 자원오행이라고.
요게 16, 15, 17 원격, 형격, 이격, 정격이 이게 톱니바퀴 맞물려 돌아가듯이 돌려갔는데 이게 하나도 어긋남이 없어. 그러면 이것이 수리오행이 돼요. 그 다음에 발음오행이 있는데 발음오행은 한글 발음오행이라. 한글 발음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오행이죠. 이럴 때 운해본으로 한다 그랬어요? 해례본으로 한다 그랬어요? 저희들은 해례본으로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랬을 때 한글 발음오행이라고 하는 게 뭔고 하니 이게 김우원이라. 그러면 김은 기역은 목이죠. 우는 수예. 원, 이영도 뭐예요? 수예. 그래서 요렇게 됐다. 상극이 안 됐다. 상생만 되면 되지. 이때 아, 병화 조우용신인데, 아, 이거 수생목에서 조우용신 병화하고 여기 있는 저 토하고는 이게 그렇게 나와야 될 것 아니냐 그거지? 그건 아니야. 여기서는 상생만 되면 돼. 예를 들어서 민자 같으면 미음이면 토요. 해례본에서. 그럼 이게 어떻게 됐어요? 토국수 됐다고요. 이렇게 상극만 안 되면 된다 이게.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 자원오행을 같이 플러스 시키지 말아라 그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게 자원오행은 한자 자원오행이지 한글 발음오행을 가지고 이 자원오행으로 생각이야. 아, 왜 나는 용신인데 조용신이 화고 약신이 토인데 왜 여기서는 이게 수와 목을 왜 썼느냐고 자꾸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그럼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한자 자원오행.
한자 자원오행. 작명을 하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으셨던 한자를 잘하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어. 근데 지금 작명이 주로 어떤 쪽으로 많이 많이 이루어져요? 한글만 가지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한자 자원오행을 쓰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져. 그런데 그 속뜻까지 알고 작명을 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